한국의 카페에 와서 비명만 지르다 간 외국인들이 있다는데
여기에 가춘규 카페가 있대요.
어머, 아, 볼 수는 있는데 만질 수가 없어서.
애기가 있는 거면 우리도 괜찮지 않을까?
괜찮지 않을까요? 그러면?
그러니까 예쁘다, 색이.
네. 예쁘죠?
네.
만져보시겠어요?
네.
아까랑 촉감 좀 다를 거예요.
아, 그러네요?
목에 한번 걸어보실래요?
네, 갈게요. 어떻게? 어디를?
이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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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볍게 잡아보시겠어요?
어디를? 어디를? 여기.
네, 가볍게 잡으시면 돼요. 다리가 다리가 없기 때문에 몸의 근육으로 움직이면
그러니까요, 근육이 진짜 대박이다. 너 금 운동 잘해?
아, 저 지금 좋아요?
네.
잠시만요. 움직이 마세요.
<laughs> 괜찮지 않나요?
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네.
감사합니다. 너무 좋아요.
여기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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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어요. 빨리 빨리 찍었어요. 찍었죠.
비명마저도 사랑스러운 그녀들. 앞으로도 한국 많이 사랑해주세요.